현대중공업이 자랑하는 국내 최대 용량의 만톤 해상 크레인이 이번엔 최대 인양 용량과 맞먹는 구천백 톤의 초대형 메가블록 탑재에 나섭니다. 이 메가블록의 탑재를 위해선 모두 네 단계의 긴 여정을 거치게 됩니다. 일 단계는 해상 크레인의 인양을 위해 구천백 톤 메가블록이 암벽 쪽으로 로드아웃합니다. 이 단계는 만톤 해상 크레인이 암벽으로 이동된 메가블록을 들어올리게 됩니다. 삼 단계는 해상 크레인이 메가블록을 들어올린 상태에서 백 미터 정도를 이동합니다. 사 단계는 이 메가블록을 네 개의 하부 기둥 위에 정확히 안착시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세 개의 탑재 현장으로 가보시죠. 먼저 완성된 상부 구조물인 구천백 톤의 메가블록이 서서히 공사 현장에서 암벽 쪽으로 이동합니다. 한치의 오차도 어긋나서는 안 됩니다. 불과 십구 미터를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은 다섯 시간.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국내 최대 해상 크레인인 만톤 해상 크레인이 구천백 톤 메가블록을 들어올리게 됩니다. 엄청난 무게를 인양함에 따라 바람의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철저히 일기예보를 확인한 뒤 드디어 인양 날짜가 잡혔습니다. 파도가 출렁이는 바다 위에서 균형을 잡고 안전하게 들어올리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총 수백 개의 와이어로프가 연결된 여덟 개의 후크가 메가블록에 걸리고 구천백 톤에 달하는 메가블록이 서서히 들어올려집니다. 괴물 같은 쇳덩어리가 구천백 톤의 중력의 힘을 잃어버리는 순간입니다. 자동차 육천이백여 대가 이 해상 크레인에 달려있는 겁니다.
Um, I think we can all be proud uh, of, of the efforts of all our companies and all our teams to achieve this. Um, there are many yards around the world that have not managed to maintain this level.
이제는 크레인에 매달린 메가블록의 상부 구조물이 기둥으로 구성된 하부 구조물에 안착돼야 합니다. 메가블록을 잡고 있는 만톤 해상 크레인이 바지선에 실려 백 미터 거리에 있는 하부 구조물로 이동합니다. 하부 구조물이 있는 곳은 이 시추 설비가 완성될 좁은 공간의 도크장. 해상에서 폭이 넓은 곳을 이동하기도 힘든데 협소한 도크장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이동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를 하기 위해 지금까지 이런 작업을 진행한 것입니다. 지상 구십 미터에 위치한 네 개의 기둥에 메가블록인 상부 구조물이 자리를 잡아갑니다. 한치의 오차가 발생하게 되면 작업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미세한 작업이기에 완벽하게 자리를 잡는 데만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완성! 꼬박 이틀이 걸린 작업이었습니다. 그동안 상부 구조물을 몇 개로 쪼개서 하부 구조물에 탑재하던 것을 통째로 탑재함으로써 생산 공정을 단축하고 시추 설비의 질도 크게 향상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단일 해상 크레인에 들어올린 국내 최대 중량 기록이 바로 현대중공업 만톤 해상 크레인으로 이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킹스키 프로젝트로 이름 붙여진 이 시추 설비는 거주구와 일부 설비의 추가 탑재 작업을 거친 뒤 미국 남부 멕시코만에 설치돼 원유와 천연가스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현대중공업의 메가블록 탑재 기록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